마늘, 마늘, 양파 부직포를 어, 덮을 거예요. 부직포. 거기 지금 마늘이 이게 병들었는가 해서 어, 녹음병인가 싶어서 지금 여기다가 지금 모두싹하고 유한락스 레귤러를 이백오십 배로 희석해 가지고 아까 뿌렸는데, 음, 이 처음에 누렇길래 여기 잎끝도 누렇고 하길래 칼슘이 부족하나, 이 토양 검사할 때 칼슘 안 부족하다고 되어 있었는데, 그래서 이게 칼슘도 한 두어 번 뿌렸고, 으씨, 그러다가 어, 지금 마늘이 전국적으로 지금 무름병이랑 뭐 녹음병 때문에 난리라 그러길래 오늘 다시 보니까 이 칼슘을 뿌렸는데도 누렇길래 뭐지, 녹음병인가 하고 겁을 잔뜩 먹었어요. 근데 보니까 요 새잎은, 새잎은 멀쩡해요. 제일 처음에 나온 떡잎만 이렇게 떡잎만 누렇잖아요, 그죠? 새잎, 요 지금 요 꽈리를 틀었죠. 꽈리를 튼 거는 어, 양분이 좋, 좋으면 이렇게 꽈리를 튼대요. 예. 지금 음, 마늘 잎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음, 둘, 넷, 여섯, 일곱 장인가? 둘, 음, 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장. 예, 뭐 일곱 장씩 나왔어요. 마늘은. 양파는 음, 이걸 잎이라 그래야 되나 줄기라 그래야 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흐흐, 하여튼 그래서 지금 뿌렸는데 아직 좀 남아 있어요. 십 리터 타가지고 뿌렸는데 좀 남아 있어서 이거를 마저 뿌리고, 어, 예방 차원에서 마저 뿌리고, 예, 부직포를 덮을 거예요. 자, 일단 뿌리고, 음, 일단 뿌려 볼게요. 자, 이제 뿌립니다. 아까 점심때 열두 시 한 삼십 분쯤에 뿌렸는데, 예, 또 뿌려요. 다 뿌리고 부직포도 덮을게요. 혹시 남으면 종구하려고 놔두니 쪼코한테도 뿌려줘야겠어요. 자, 부직포를, 어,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요 끝을 잡아서 이렇게 당길 거예요. 이렇게 당기면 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 풀리죠. 예, 혼자서도 부직포 씌우기. <laughs> 돌돌돌돌돌돌돌돌. 자, 뭐 대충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아직 땅은 안 얼었으니까 여기 고정핀, 고정핀 개수가 되려나 모르겠는데 고정핀을 가지고 일단 꼽아 볼게요. 자, 이 부직포 길이가, 아, 폭이 일 점 육 미터. 폭이 일 점 육 미터니까 얘네들이 자랄 거를 감안해서 좀 넉넉하게 핀을 꽂아야 될 것 같아요. 어이씨, 야, 이쪽으로 누워. 일단 부직포를 먼저 여기다가 핀, 고정핀을 들어가, 들어가는 데까지만 박고, 자, 여기도 고정핀을 얘들이 옆으로 나와서 이 여기다가 대충 해서 고정핀으로, 아이고, 돌이 있는지 잘 안 들어가는데요. 여기 딴 데다 꽂아야 되겠다. 어? 여기 돌이 있나 본데? 에, 대충 들어가는 데까지만 꽂고, 자, 요런 식으로 해서 어, 마저 덮어 볼게요. 일단 한쪽은 덮었는데 제가 이 부직포를 처음 덮어봐서 이게 맞나 안 맞나 모르겠어요. 일단 가운데 고정핀을 꽂았는데, 이 고정핀 중간점에 꽂았는데 여기와 저기 끝에 중간에도 꽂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, 지금 애들이 양파가 키가 많이 자라서 지금 씌워 놓으니까 지금 제법 올라와 있죠. 이 겨우내 자랄 텐데 이 얼마나 더 자랄지 알 수도 없고, 일단 제가 직장인이라서 어, 여기가 회사거든요. 회사에 있는 텃밭이에요. 그 오늘부터 다음 주 내내 영하 일 도, 이 도 막 이렇더라고요. 삼 도. 그래서 하루에 하나씩 덮을지, 내일 와서 나머지 세 개를 다 덮을지 <laughs> 일단 고민을 해봐야겠어요. 일단 부직포 덮기 끝.